와,
선생님이 살짝 깊은 것 같기도 하고.
깊은 거 같아?
확실히 깊어.
우와, 여기는 야트고 60cm. 여기는
어떻게 140이야?
계단으로 이렇게 여기 앉을 수 있고, 와, 여기 수영할 만 하겠다.
140 아니야? 140?
여기 써 있을 텐데 반대쪽으로 가봐야 보일 것 같아. 일로 와봐.
좋은데?
좋은데?
입구 먼저 찍어봐요.
손 만져봐, 물. 1.2m야, 수연아. 1.2m라서 우리 수연이 놀기가 딱 좋아.
차갑다. 차갑다, 차갑다.
차가워? 우리 수연이 놀기가 딱 좋아.
들어가 봐야 돼. 들어가 봐야 돼.
들어가면 좀,
아니, 이렇게. 엄마, 이렇게.
응?
이게 얕은 데만.
들어가 봐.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가면 되지.
어때? 더 가봐. 젖겠다, 젖겠다. 젖어, 젖어, 꼬맹아. 여기다 발 닦아.
여긴 view가 별로다.
자전거랑 러닝머신도 있고.
헬스장도 찍었으면 이제 가자.
이거 지금 자전거랑 러닝머신이랑 저기 덤벨이랑 뭐 이런 거 있어. 여기서 운동하면 되겠다. 아, 여기는 라운지 같은 거야. 미팅하는데?
<laughs> 뭐 하는 거야?
여기 마음에 들어요? 아, 좋지, 여기.
<laughs>
이건 뭐야, 채소?
응.
목걸이도 있어? 그치?
주인이
근데 거기 족발집이지.
응.
가, 가.
<clears throat>
얼마 안 남았다. 여기 아빠 수원이요. 앞에 바다 있어. 주연아, 앞에 바다 있으니까 바다래.
강이야, 강. 바다가 아니고.
여기 10반 어쩌고 써 있어. 흔들흔들.
좀 멀미가 생길 것 같아.
와.
<laughs> 이거 타고 건너가는 건가?
저거겠지.
여기 아저씨.
아니면 이렇게 오겠지.
물어봐. 너네 언제 가냐고. 건너, 일어나, 얘들아.
싸움하라고 이렇게 싸우면 안 돼.
싸운다는 전제를 한 번에 말하지.
싸!
엄마랑 같이 가.
추워졌어. 내가 이럴 줄 알고 그거를 가져왔어.
나중에 하나 들러가자.
홍보 안 먹어도 돼, 이제.
딱딱하게 생기지 않았는데.
살코기만 있는 부분도 있다 그러던데.
오빠 이거 내가 먹기엔 좀 그런데.
왜?
왜?
껍질 완전 맛있는데?
이거 먹어.
껍질만 먹어?
이걸 같이 먹으면 맵긴 한데, 수연아 먹어봐. 맵긴 한데 먹을만 해.
느끼함을 잡아준다.
이게 맛있어?
Thank you.
와, 진짜 크다.
와.
족발
와, 거의 그 족발 통째로 하나야.
겁냈어요.
장난 아니야. 와. 승현아 이거 먹어. 너무 부드럽겠다.
오.
응. 음.
고기 느낌?
음?
살코기
음.
장조림.
장조림.
맛있어.
장조림 맛이요.
밥 없어?
밥은 없나 봐. 그냥 먹어. 요거는 곱창이고, 승현아.
이거 맛있는데? 이 맛있는 이유가 있네.
가, 가.
짜오프라야강 상류라 거기서도 있었어. 우리 아유타야 갔을 때도. 그리고 밤에도 얘가 막 다녀.
저 조그만 배가 끌고 가.
응.
아니, 얘도 동력이 있긴 하겠지, 그지? 집 앞에 풍경이 너무 좋은데? 환경이 너무 좋은데?
그러게.
기억 안 나? 와, 1년 전인데 기억이 안 난다고?
1, 2, 3, 4, 5, 6, 7, 8.
이건 기억나.
날짜를.
전문가의 솜씨 아니겠어? 양이 꽤 큰데?
누가 먼저 돌 것인가? 형아. 형아. 자. 우와. 우와. 두 바퀴. 아이?
어떻게 한 거야? 한 대 맞았어.
오. 가운데서 해야 돼, 가운데서 수연아. 가운데서 다시 해봐. 그렇지. <laughs> 오, 높이 뜨는데. 뭐가?
만두야, 만두.
원래? 어떤 거?
빵도 있어.
아빠 어딨어?
새우, 새우.
아, 이런 거 먹지 마. 병 걸려.
살아있는데 왜?
이거 먹으면 탈난다는 얘기가 있어.
나는 괜찮아. 30바.
야.
야, 길거리에서 이렇게 밥을.
원래 이렇게 먹는 맛으로 먹는 거지.
옛날 시대.
아, 맛있다.
아,
그럼
맛있는데?
어?
야, 이게 40밧이야, 이거.
여보.
야, 씨. 완전 훌륭하다, 훌륭해.
고춧가루.
아빠 앞에 왔다. 들어갔다.
뭐가? 강아지?
저 개가 이 개야.
<coughs> 귀여워. 리트리버 같지 않고.
여기서 하다가
얼마였어?
일단 물어봐.
물어보면.
하울라이 카드로. 오,
와, 딱 짜진다. 껍질은 왜 넣는 거야?
껍질을 빻더라고, 같이.
껍질을 봐?
껍질도 같이 빻.
나도 몰랐네, 이거.
건새우.
그리고 뭐야? 피시 소스가.
어, 피시 소스. 오, 어떻게 알았어?
피시 소스인 거 어떻게 알아?
또 태국 함수가. 태국 거들은 대충 다 피시 소스.
너무 가까이 보고 튄다, 수연아.
사도 돼.
매운 거 아니야?
살짝? 아까 고추를 2개 넣어가지고 살짝 매웠어.
나는 못 먹네.
고추 빼고 먹으면 되지.
어제는 고추가 한 30개 들어갔어.
아, 어제 고추 진짜 너무 심하더라.
사이프러.
이건 좀 작은 새우들이고.
작은 건 필요 없어.
그래?
홍합은 됐어? 아까 먹었어. 이거 먹고.
그냥 그냥 죽이겠다는 거야.